사랑니가 이제 완전히 묻혀 있다는 경우에는 사랑니 이렇게 싸고 있는 조직이 있거든요. 그게 나와서 이렇게 씹어 먹으면서 이제 터트려지고 없어지고 이렇게 해야지 되는 건데, 이렇게 있을 때는 여기 뼈 안에 남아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랑니를 감싸고 있는 조직이요. 남아 있을 때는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그게 물주머니, 낭종이라고 그러죠. 그런 걸 갖다 만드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양성종양을 갖다 만드는 경우도 있고, 아이 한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이럴 때부터 1년에 한 번씩 가서 스케일링이나 받아라, 그렇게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명지톡 치과 담당하고 있는 김기환입니다.
네, 교수님, 사랑니에 대한 궁금증이 있어서 여쭤보려고 해요. 사랑니는 사람마다 개수가 다르기도 하고 아예 나지 않는 사람도 있던데 왜 다른가요?
재밌게 좀 얘기를 풀어가려면 이제 진화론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부터 뭐 쭉 이렇게 이제 진화가 이제 되어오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 이제 그 현생 인류가 아닌 이제 고대 인류들 이렇게 보게 되면은 사랑니는 다 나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이제 큰 어금니가 이제 사랑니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것까지 다 씹을 수 있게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다 잘 나 있어요. 그때 이제 구강 구조를 보면은 앞으로 이제 좀 튀어나와 있죠. 현생 인류보다는요. 튀어나와 있고 그만한 공간도 이제 남아 있고 정확한 위치에 나와서 이제 씹을 수 있게 이제 돼 있는데, 사랑니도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사람들이 이제 화식을 하기 시작했어요. 익혀 먹고 부드러운 음식을 갖다 이제 먹을 수 있게 된 거죠. 질기고 이렇게 생고기라든지 아니면은 채집해서 바로 이제 뜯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질긴 음식들이 아니라 화식을 하기 시작하면서 부드러운 음식들을 이제 먹을 수 있게 시작이 됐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는 꼭 어금니가 하나 더 있어야 되냐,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구강 구조도 이제 뒤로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 이제 공간이 이제 좀 더 좁아지게 되니까는 사랑니가 없는 사람들도 있고, 있다고 해도 그 공간을 갖다가 비집고 올라오기 위해서 기울어져서 이제 나오는 경우가 이제 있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진화론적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사랑니가 없어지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뒤로 들어가고 화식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부드러운 음식을 먹게 되다 보니까 어금니 하나는 이제 필요가 없어지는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재밌게 얘기를 풀어가려면 그럴 정도가 제일 좋겠네요.
최대 많이 난 사람이 4개로 봤는데 뭐 과잉치라고 해서 사랑니도 과잉치가 있나요?
사랑니도 과잉치가 있고 앞니도 과잉치가 있고 작은 어금니도 과잉치가 있어요. 과잉치가 안 나는 데는 없어요. 과잉치가 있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정말로 극히 드물고, 대개들 보면 이제 유전적인 이유다라고 이제 얘기는 나와 있는데 꼭 그것만은 아닌 것 같고, 다만 과잉치가 있는 경우도 있다 라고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랑니가 나면 꼭 발치를 해야 되나요?
사랑니는 언젠가는 100% 뽑히게 돼 있어요. 평생을 살면서 사랑니가 있으면서 평생을 갖다 끌고 나가시는 분을 갖다가 제가 본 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언젠가는 100% 뽑히게 돼 있어요. 이유는 사랑니 자체가 문제가 생긴다든가 아니면 사랑니 주위의 조직을 갖다가 안 좋게 만든다든가, 그래서 이제 사랑니를 갖다가 이제 뽑히게 돼 있는데, 이게 언제 뽑히냐? 문제가 생겼을 때 뽑힐 수도 있고 이제 미리 뽑을 수도 있겠죠. 예방적인 차원에서 사랑니를 갖다가 이제 뽑겠다고 와요. 이제 뽑겠다고 저희 치과에 오시는데 아파서 뽑는 경우, 뭐 불편해서 뽑는 경우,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제 바로 이제 뽑아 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진단을 하고 이제 뽑게 되죠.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아프지 않은데 오시는 경우가 있어. 어떤 증상이 없이 이제 뽑으려고 하는 경우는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사랑니는 언젠가 100% 뽑히게 돼 있는데 이걸 갖다가 미리 뽑아서 예방적인 차원으로 뽑아서 하는 경우도 말이 되고, 나는 너무 무서워, 나는 나중에 문제가 생길 때 뽑을래, 그것도 얘기가 돼요.
언제 발치를 해야 하는지도 약간 좀 사람 케이스마다 다르다는 얘기시죠?
예방적인 차원에서 사랑니를 갖다가 이제 뽑겠다라고 하면은 사실 사춘기 좀 지나가지고 한 20대 초중반? 그 사이에 사랑니의 뿌리가 한 2분의 1에서 한 3분의 2 정도 자라났을 때 뽑기가 가장 수월해요. 사랑니를 뽑을 때는. 뿌리가 완전히 다 자란 다음에는 사실 조금 좀 힘들어지거든요. 안 뽑고 싶고 무서워하고 하니까 이제 뿌리가 완전히 다 자란 다음까지 이제 기다렸다 이제 뽑게 되기는 하는데, 정말로 예방적인 차원에서 이제 뽑고 싶다라고 하면은 환자 본인도 사실은 수월하고, 그게 저희 치과의사 입장에서도 시간도 덜 걸리고 훨씬 더 수월하게 뽑을 수 있는 그 때가 사춘기 좀 지나서 한 20대 초반 그때쯤에 뿌리가 다 자라지 않았을 때, 미처 다 자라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한 뿌리가 한 2분의 1에서 한 3분의 2 정도 자라났을 때, 그때 이제 뽑는 게 가장 수월하죠.
발치가 필요한 사랑니를 방치하면 어떻게 되나요?
아래 사랑니를 갖다 예를 들어서 한번 얘기를 들어볼게요. 어금니가 이렇게 서 있고 사랑니가 이렇게 기울여서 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대부분인데 사이에 음식물이 이렇게 끼게 되면은 절대로 안 빠져나오게 생겼죠. 이렇게 기울였다고 생각을 하면요. 그러면은 이제 어금니가 여기가 이제 썩어 들어가는 경우도 생길 거고, 주위에 염증을 갖다 이제 만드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아파가지고 오는 경우가 사실은 대부분이세요. 요거 썩기 전에 사실은 뽑는 게 낫겠죠. 좀 뭔가 조짐이 보였을 때 뽑는 게 나을 거고, 사랑니가 일으키는 대부분의 문제점은 앞니가 썩고 그 다음에 그 주위에 있는 조직이 좀 이제 염증에 대해서 이제 고름을 만들고 그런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에요.
좀 특이한 경우긴 한데 사랑니가 이게 좀 묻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라는 거는 이렇게 잇몸이 있으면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기능을 해가지고 이제 있는 게 정상적인 조직이에요. 사랑니가 이제 완전히 묻혀 있다는 경우에는 사랑니 이렇게 싸고 있는 조직이 있거든요. 그게 나와서 이렇게 씹어 먹으면서 이제 터트려지고 없어지고 이렇게 해야지 되는 건데, 이렇게 있을 때는 여기 뼈 안에 남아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랑니를 감싸고 있는 조직이요. 남아 있을 때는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그게 물주머니, 낭종이라고 그러죠. 그런 걸 갖다 만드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양성종양을 갖다 만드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한참 지나서 오신 경우에는 정말 계란 알만 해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모르니까. 아프지도 않고 그냥 저 서서히 자라는 양성종양 물혹이니까. 그럴 땐 참 수술하기 힘들죠. 참 수술하기 힘든데 그런 경우는 이제 극히 드물고, 아이 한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이럴 때부터 1년에 한 번씩 가서 스케일링이나 받아라 그렇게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요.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사랑니는 발치하기 어렵고 또는 뭐 수술까지 해야 한다고 하는데 어떤 경우에 그럴까요?
내 의사나 치과들이 왔을 때 피를 보는 과정을 갖다 다 수술이라고 해요. 하다못해 이를 뽑는 것도 수술이긴 수술이에요. 어금니 뽑는 것도 수술이고 앞니 뽑는 것도 수술이고 다 수술이에요. 다 수술인데 어려운 수술이 있고 수월한 수술이 있겠죠. 사랑니가 정상적인 형태로 이렇게 똑바로 올라오지 못하고 기울어져서 난 경우는 좀 더 어렵겠죠. 그렇죠? 이걸 뽑으려고 하면은 뭐 뼈도 약간 좀 다듬어야지 되고, 그 다음에 뭐 이도 갈라서 이제 뽑아내야지 되고, 이거보다 더 깊이 있다고 그러면은 이제 좀 더 어려워지겠죠. 그리고 거기에 딸려서 뭔가 좀 이제 종양이나 낭종이 있다 그러면은 그거 수술해서 같이 뽑아야 되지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걸 갖다가 전신마취해서 해서 뽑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